유명한 심리학자인 레오 버스카글리아 교수는 자신의 저서에서 자기 가족에게 있었던 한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회사에서 돌아온 아버지께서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회사가 파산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어머니는 자기가 지닌 보석 목걸이를 내다 팔아서 그날 저녁에 아주 성대한 가족 파티를 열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 사건이 알려지자 친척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머니를 비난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 말들을 다 전해 들으신 후에 레오 교수의 어머니는 조용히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날 저녁이야말로 우리 가족에게는 다른 어떤 때보다 기쁨이 필요한 저녁이었기 때문에 그와 같은 파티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녀들이 그날의 소감을 아버지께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레오 교수의 아버지는 내 어머니는 우리에게 자신의 보석보다 우리 가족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일깨워줬기 때문에 나는 그날 다시 용기를 갖고 가족을 위해 재도전할 결심을 하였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참으로 현명한 어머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이 Mother's Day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이처럼 가족을 생각하는 어머니가 있거나 또 있었지요. 어쩌면 우리들의 어머니는 유명하지도 않고 그저 평범한 어머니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언제나 가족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신 것은 어느 어머니나 똑같은 공통적인 것입니다. 우리 어머니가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굉장히 훌륭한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엄청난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우리 엄마이기 때문입니다. 내 엄마이기 때문입니다. 한 분밖에 없는 내 어머니이기 때문에 사랑하고 그리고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세 아이의 아빠가 되고 나니 자식들을 키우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마도 부모님들이 기대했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하나는 엄마 아빠가 없을 때에도 형제들끼리 아주 우애 있게 지냈으면 하는 것. 그것이 아마 부모님들의 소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친한 형제들 간에도 가끔 다툼이 있고 의외로 형제 자매 간에 의가상에서 연락을 주고받지 않는 그런 가정들도 있습니다. 부모에게는 아마 그것이 가장 큰 아픔이고 불효가 될 것입니다.
교회는 한 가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같은 아버지이신 하나님 한 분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형제 자매들입니다. 그런데 역시 교회 안에도 다툼이 있고요. 상처를 주고받고 서로 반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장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목사님, 장로님들만 모아놔도 그렇게 열띤 다툼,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왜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어떤 사람은 교회 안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자체를 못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를 부르신 후에 우리를 고치시고 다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절대로 완성된 사람들, 완벽한 사람들이 모인 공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에 시험 봐서 들어온 분들 계십니까? 인격 점수, 성격 점수, 믿음 점수 다 그 시험에 합격해서 여러분이 여기에 모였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단 부르신 후에, 구원하신 후에 우리를 계속해서 다듬고 계신 것입니다. 아직 미완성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서로를 불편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솔직히 교인들도 다툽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야고보 사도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도 다툼에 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교회도 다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초대교회 역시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가 뭐 큰 문제로 다툰 게 아닙니다. 먹는 것 때문에 다투었어요. 먹는 것, 구제하는 것에 빠진 사람들이 섭섭하게 여기면서 그것이 문제가 되어서 다툼이 된 것이죠. 먹는 것 중요하죠. 맛있는 것 먹으면서 나만 쏙 빼놓았다고 하면 여러분 열받죠. 화나죠. 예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에 부목사님들이 열 몇 분이 이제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하러 가는데 어쩌다가 한 분이 빠지고 말았어요. 그 누구의 실수라고 할 것도 없이 이상하게 그분에게만 연락이 가지 않아서 다른 목사님들끼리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께는 그게 그렇게 섭섭했던 모양이에요. 두고두고 이 이야기를 하면서 다른 목사님들을 아주 힘들게 했습니다. 제가 목사님들에 대한 환상을 깨어드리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이야기를 더 드리겠습니다.
그 교회에서는 이제 부목사님들이 워낙 자기 사역으로 바쁘다 보니까 서로서로 이렇게 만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이 되면 지구역장 모임을 인도하고 모든 목사님들이 모여서 같이 점심을 먹고 회의를 합니다. 그리고 회의를 마치면 한강 둔치에 나가서 족구를 합니다. 그리고 족구 뒤에는 함께 사우나를 가는 그런 코스인데요. 그리고 나서 저녁에 금요 기도회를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족구를 하다 보니까 목사님들 가운데는 아주 승부욕이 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혈질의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앞으로 오는 게 아닌데도 자기가 다 처리하려고 막 뛰어다니는 그런 목사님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자기 앞에 오는 공 차려고 기다리다가 찬스를 놓친 목사님은 기분이 상하겠지요. 그러면 에이씨 나 안 해. 그리고 욕하고는 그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무슨 목사님들이 그럴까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고 또 사우나 같이 하고 하다 보면 또 풀어져요. 이런 것들은 다툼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금방 풀리고 더 친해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일을 같이 하다 보면 서로 다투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비슷한 연배의 젊은 혈기의 목사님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서로 경쟁도 되고 하다 보니까 많은 면에서 부딪힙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것까지도 저희들에게는 굉장히 아름다운 추억입니다. 어쩌다가 전화를 하거나 만나거나 하면 그때를 떠올리면서 웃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일들입니다. 여러분, 그런 다툼이라면 쓸데가 있는 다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다툼은 그런 다툼이 아닙니다. 그 원문을 보면 전쟁, 전투에 쓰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치명적인 다툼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 다툼이 일어나면 교회가 굉장히 큰 영향을 받게 되는 그런 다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다툼이 치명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교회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싸움 끝에 하나님을 들먹입니다. 결국 교회 안에서의 싸움은 누가 하나님 편이고 누가 하나님의 뜻인가, 이런 싸움으로 바뀌어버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누가 하나님은 아십니다 이렇게 딱 해버리면 나머지는 졸지에 하나님과 반대편이 되는 거예요. 사탄 마귀 편이 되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억울해도 교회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일어나는 이 다툼의 원인을 야고보 사도는 싸우는 정욕 때문에 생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싸우는 정욕은요, 활동하는 정욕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살아있는 개체. 그래서 이 활동하는 정욕이 악한 생각, 음란한 생각, 다툼의 생각을 가진 이 영이 한 사람을 사로잡을 때 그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싸울 듯이 맹렬하게 폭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욕이 한번 분출되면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그동안 쌓아놓았던 모든 인격, 관계들, 좋은 평판 한순간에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화를 내고 싸우기 시작하면 교인이든 목사든 성도든 아니든 누구나 다 많은 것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싸우고 나서 얻은 게 있습니까? 싸움 잘했다고 상을 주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도 떠나가고요. 관계도 깨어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정욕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 순간을 참지 못해서 이 정욕이 폭발하면 수많은 것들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러니 가만히 있는 사람 왜 건드려? 이런 말들 많이 하시죠. 반드시 자극하고 욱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고 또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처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가 나에게 상처를 준다고 생각할 때, 나를 자극해서 내 정욕이 튀어나오려고 할 때, 그때 우리가 다시 한 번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누가 상처를 주는데 그 사람이 나보고 상처를 받으라고 나를 상처 주기 위해서 하는 말이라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에게 내가 상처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무시하십시오. 내가 시간을 투자해서 고민하고 아파할 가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그 사람은 상처 줄 의도가 없이 한 말에 상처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한테 상처 준 걸 알면 내 앞에서 그렇게 웃을 수 없어요. 근데 상처 주고도 금방 내 앞에 와서 웃죠. 그분에게는 그럴 의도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상처 주려고 한 행동이 아닌데 내가 아프고 상처받고 그것 가지고 또 아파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나 혼자 아파해봤자 나만 손해인 것입니다.
대부분의 상처는 내가 본인이 자신이 만드는 것입니다. 내 안에 아직 치유되지 않은 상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누군가가 아무 의도 없이 한 말에도 상처를 받는 것입니다. 치유되지 않은 상처가 쓴뿌리처럼 남아있어요. 그것과 조금만 비슷한 이야기를 던져도 내 안에서 참지 못하고 내가 아프기 때문에 그냥 아야 하고 소리치는 것입니다. 그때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 싸우는 정욕, 화를 내게 하는 정욕이 올라오는 것이지요. 그것을 잘 통제해야 합니다. 나를 무시했다고, 섭섭하다고. 하지만 이것은 상대방의 의도도 아니고요. 여러분의 본심도 아닙니다. 그냥 내 안에 있는 정욕이 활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 사람들의 칭찬이든 인정이든 얻지 못할 때 주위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다툼이 생깁니다. 이 잘못된 욕심이 채워지지 않으면, 다른 말로 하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때 사람들은 이 정욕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머리에 띠를 매지요. 싸울 대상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남편이든 아내든 자식이든 아니면 하나님이든 일단 선전포고를 하죠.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 그때 이 정욕이 막 활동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정욕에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잘못된 욕심이 우리를 추하게 만듭니다. 제가 가정사역 결혼예비학교를 하면서 유명인들의 주례사를 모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기억되는 것 하나는 성철 스님의 주례사입니다. 근데 스님들은 보통 반말로 하더라고요, 이런 거를. 부부가 왜 싸워? 욕심 때문에 서로 싸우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상대방이 주지 못하니까 싸우는 거지. 서로 받으려고만 하지 주려고 하지 않아. 여러분, 이것은 성경의 내용과 똑같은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 그 욕심이 부부든 교회든 아이들 싸움이든 모든 분쟁의 원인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 분명한 사실입니다. 정욕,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앞뒤 내용이 좀 흥미롭습니다. 앞의 내용을 보면 정욕 때문에 서로 싸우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나야 됩니까? 서로 싸우지 말라. 악수하고 화해하고 용서하고 앞으로는 싸우지 말라. 이렇게 결론이 나야 할 것 같은데 야고보 사도는 난데없이 기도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싸우는 이유는 뭔가를 얻지 못해서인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인간에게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 욕심이 살아서 계속 다투고 싸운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구하는 상대가 잘못되었거나 하나님께 구하면서도 잘못 구하기 때문에 얻지 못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진짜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기적인 사랑을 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인정과 칭찬, 하나님께 받으면 사람들의 평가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인정받기보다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더 의식할 때 우리는 엉뚱한 것들을 구하고요, 아무것도 아닌 문제들로 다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하나님께 받는 것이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뭐냐 하면 그런 육신의 정욕을 잠재우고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 나를 위해 준비하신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기도하다 보면 내 안에 있는 정욕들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고 내 기도가 바뀌어가죠. 점점 내 정욕을 제어할 수 있는 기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청구한 것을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고 교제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바꾸어 가십니다. 우리를 만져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육체적인 정욕을 제어하고 잘못된 기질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정말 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다툼이 찾아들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 치열한 작업 끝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이든 구하고 무엇이든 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창세기 26장을 보면 이삭이 어른이 되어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당시 유목민들에게는 우물이 굉장히 중요한 밑천이 됩니다. 그런데 이삭은 팠다 하면 우물이 나오는 것, 하나님이 복 주신 것이죠. 그런데 주변에 있는 민족들이 이걸 계속 와서 뺏어갑니다. 그런데 이삭은 얼마든지 방어할 능력이 있고 되찾을 능력이 있지만 쿨하게 줘버리고는 다른 곳으로 가서 또 우물을 팝니다. 왜요? 하나님이 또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삭의 믿음대로 또 뺏기고 또 뺏겼지만 계속해서 우물을 파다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좋은 곳으로 인도하셔서 정말 물이 잘 나오는 온천에 하나님이 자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뭐라고 하셨냐면 다툼이 없는 곳, 르호봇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은 아무 다툼이 없는 아주 좋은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인도하신 곳은 넓은 곳입니다. 다툼이 없는 곳입니다. 번성할 일만 남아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많이 상대하십시오. 다른 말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면 은혜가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 속에 하나님이 꽉 차 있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과 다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응답하십니다. 그것이 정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넘치도록 더 계속해서 퍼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안에 그런 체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기도 응답의 간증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 은혜를 알아야 합니다. 모르면 계속해서 헛된 것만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족이 없죠. 그러면 그 불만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표현하게 됩니다. 은혜가 충만하고 기뻐하면 주위 사람과 다투지 않습니다. 다툼의 정욕이 활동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그 모든 일을 기도로 구한다면 내가 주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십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아프리카 콩고로 파송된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영국 선교사님 헬렌 로즈비어 선교사님이었는데요. 분만실에서 산모를 돕고 있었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한 산모가 미숙아와 2살짜리 아이를 남겨놓고 죽고 말았습니다. 콩고는 적도 부근이라 굉장히 따뜻한 지역이지만 밤이 되면 추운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래서 보온 물주머니로 그 미숙아를 보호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주머니에 더운 물을 담다가 그만 그 보온 주머니가 찢어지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로즈비어 선교사님은 고아원 아이들의 기도 모임에서 기도를 부탁하면서 갓난아이와 2살짜리 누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니 10살 먹은 루시라는 아이가 단도직입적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제발 오늘 오후에 보온 물주머니를 하나 보내주세요. 그리고 2살 난 아이를 위해서 인형도 하나 보내주세요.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는 방법은 4년 동안 한 번도 오지 않았던 소포가 고국으로부터 와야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가 적도에 살고 있는 사람에게 보온 물주머니가 필요하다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반나절이 지났습니다. 고국으로부터 큰 소포가 하나 도착한 거예요. 로즈비어 선교사님은 손에 잡히는 것을 막 끄집어냈습니다. 근데 거기에 놀랍게도 고무로 된 보온 물주머니가 있었습니다. 둘러선 아이들 중에 기도했던 룻이 소리쳤습니다. 인형도 있을 거예요. 빨리 찾아보세요. 그래서 손을 집어넣어서 찾아보니까 그 바닥에 인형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 소포가 도착하는 데는 5달이 걸렸습니다. 그것은 고국에서 선교사님이 섬겼던 주일학교 아이들이 선교사님을 놓고 기도하다가 뭐가 필요할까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는 대로 준비해서 보낸 소포였는데 아주 정확한 날짜에 도착을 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세밀한 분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분입니다. 제가 외국인이나 선교사님들 얘기를 하면 남의 얘기처럼 좀 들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제 얘기를 할까 합니다. 17년 전쯤에 전도사 시절이었습니다. 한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을 때 교구와 그리고 청년부를 동시에 맡고 있었는데요. 그때 싸이월드라는 미니 홈피가 있었습니다. 그게 아주 유행이었어요. 거기에다가 제가 우리 청년들을 향한 글들을 올려놓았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글의 말투가 당시 청년들을 향해서 했던 거니까 조금 여러분이 들을 때 오글거릴 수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양해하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제목, 실로폰과 기저귀. 지난주에 대신방을 갔는데 대신방이란 여러분 생각처럼 그렇게 재미없고 지루한 것은 아니거든. 그리고 보람도 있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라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많이 경험하기도 하지. 지난주 심방 때였어. 심방을 끝내고 집에 오려는데 한 집사님이 예쁘게 포장된 선물을 하나 주셨어. 그게 뭐였냐면 바로 실로폰이야. 이 나이에 웬 실로폰이냐고? 내게는 14개월 된 딸 찬이가 있잖니. 찬이 갖다 주세요. 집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그 다음 얘기는 잘 기억이 안 나. 왜냐하면 하나님을 생각하는 중이었거든. 바로 그 전주에 찬이 엄마가 여보, 우리 찬이 이제는 청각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실로폰을 하나 사줘야겠어요 라고 말해서 함께 마트에 가서 완구 코너에서 몇 개의 실로폰을 만져봤었거든.
그런데 사지 못하고 발길을 돌렸지. 그런데 며칠 후 집사님이 정성스럽게 포장해 주신 실로폰을 받는 순간 하나님이 생각나더라고. 그래서 잠깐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느라 집사님 뒤에 하신 말씀이 잘 생각이 안 나. 선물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감사의 기도가 먼저 나왔어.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 잊고 살았던 것들을 다시 생각나게 하셨어. 몇 해 전 교육전도사 때 월급이 40만 원이었어. 근데 하루는 목사님이 30만 원을 주시는 거야. 신학기도 되고 있으니 책도 사보라고 하면서 주셨는데 나는 그걸 받으니 괜히 부담이 되는 거야. 그러나 이내 생각하기를 느낌상 이 돈은 반드시 쓸 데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 그런데 그 주에 무슨 일이 생겼냐면 아내 뱃속에 있던 우리 아기가 유산이 되는 사건이 일어났어. 그래서 병원비가 얼마 들었게? 30만 원. 매우 슬픈 시간, 힘든 시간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주셨던 30만 원을 생각하면 위로를 받을 수 있었어. 이렇게 하나님이 때로 먼저 주시기도 하고 나중에 채워주시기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유 없는 돈이 생기면 꼭 쓸 데가 있겠지 하고 함부로 안 쓰게 되고, 없을 때는 하나님이 채워주시겠지 하면 하나님이 나중에 채워주시기도 해요. 이런 일은 너무 자주 일어나는데 지난주에 우리 형이 미국에서 일시 귀국했거든. 그런데 형의 딸을 처음 만났지. 참 조카구나. 그런데 아내가 집에 와서 말하길, 여보, 형님 아기 기저귀를 너무 안 좋은 걸 써서 제가 찬이 쓰는 걸로 바꿔보라고 그랬어요. 다음에 갈 때는 기저귀 하나 사가지고 가야겠어요. 라고 해서 그러자고 했는데 며칠 뒤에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집사님 한 분이 기저귀 한 박스를 갖다 주고 갔어. 거짓말같이. 실로폰과 기저귀. 이게 지난 2주간 있었던 일이야. 이런 얘기 계속하면 내가 상습적으로 선물 받는 줄 알겠지만 그런 건 아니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다양하지. 그냥 하나님이 항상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 그게 죽이는 거야. 찬이가 때려 부시듯이 치는 실로폰 소리가 오늘따라 얼마나 아름답게 들리는지 몇 자 적어봤어. 얘들아, 보고 싶구나. 여러분, <laughs> 17년 전에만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한결같이 하나님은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결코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어머니처럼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그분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기만 하면 그분은 주십니다. 기도하십시오. 사람들에게 분풀이하고 다투지 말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좋은 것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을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한 가족입니다. 서로서로 섬기며 우애 있게 지내며 하나님과 언제나 기도로 소통하며 그리고 육신의 부모님께도 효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어머니처럼 우리를 지켜보시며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기대대로 우리가 서로 화목하고 우애 있는 형제자매로 지내게 하시고 기도로 공급받고 넘치는 은혜를 함께 나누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